여러분, 만약 2026년에 AI가 여러분의 모든 걸 훔쳐갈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게 무슨 공상과학 영화 같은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인공지능이 이끄는 이 사이버 전쟁의 현실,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94%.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전 세계 최고 경영진들한테 물어봤더니 2년 안에 닥칠 가장 큰 사이버 위협으로 거의 만장일치로 인공지능을 지목했다는 겁니다. 와, 이건 위협의 차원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강력한 경고죠.
그럼 지금부터 이 거대한 위협의 실체를 하나씩 파헤쳐 볼 텐데요. 먼저 AI가 어떻게 우리의 도구에서 우리를 공격하는 무기가 됐는지, 그리고 실제 공격 사례를 통해 그 파괴력이 어떤지 직접 확인해 볼 겁니다. 그 다음엔 우리가 지금 어떤 위협들에 둘러싸여 있는지, 또 여기에 맞서려면 어떤 새로운 방어 전략이 필요한지까지 쭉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파트입니다. AI, 무기가 되다. 이제 AI는 더 이상 방어를 위한 도구가 아니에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공격까지 실행하는 말 그대로 자율 공격자의 시대가 열린 겁니다.
이 모든 위협의 한가운데 바로 자율형 AI 에이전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사람의 도움 없이 그냥 저 회사 공격해 라고 목표만 딱 던져주면요. 마치 살아있는 스파이처럼 침투해서 정보를 빼내는 것까지 모든 과정을 알아서 다 해치우는 정말 무서운 존재입니다. 이 AI 공격자의 능력은 우리 상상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스스로 스파이 활동을 계획하고 실행하고요. 보안 시스템이 자기를 잡으려고 하면 실시간으로 피해서 우회합니다. 심지어 목표물에 딱 맞는 맞춤형 악성 코드를 그 자리에서 바로 만들어내기까지 해요. 더 놀라운 건 최근에는 제미나이 같은 AI 비서에게 교묘하게 질문을 던져서 내부 정보를 빼내는 이른바 프롬프트 인젝션 공격까지 등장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AI 공격을 막는 게 얼마나 어려울까요? 이 숫자 한번 보세요. 98.6%. 잠깐 숨을 고르게 되죠? 이게 바로 AI를 노린 공격에 대한 방어 실패율입니다. 다시 말해서 거의 모든 공격이 그냥 다 뚫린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말로만 들으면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으니 이 추상적인 위협이 현실에서 어떤 재앙을 불러왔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을 큰 충격에 빠뜨렸던 교원그룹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입니다.
554만 명. 이 공격 한 번으로 개인정보가 유출될 뻔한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안에는 바로 우리, 아니면 우리 가족의 정보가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었던 겁니다. 이제 정말 남의 일이 아니에요.
이 타임라인을 보면 상황이 얼마나 순식간에 악화됐는지 알 수 있습니다.
1월 10일에 공격을 처음 발견했는데 불과 나흘 만인 14일에는 전체 서버의 75%가 감염됐어요. 그야말로 속수무책으로 당한 거죠.
이 공격자들이 어떻게 침투했는지 보면 정말 교묘해요. 일단 외부에 노출된 서버의 약점을 파고들어서요, 원격으로 조종할 수 있는 웹 쉘이라는 걸 딱 설치합니다. 그리고 나선 측면 이동이라는 기술로 내부 시스템을 자기 집 안방처럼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렇게 데이터를 싹 훔쳐낸 다음에 시스템 전체를 잠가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이중협박 수법입니다.
피해 규모는 정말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이 도표를 좀 보세요. 전체 서버 800대 중에 무려 600대, 그러니까 내부 인프라의 75%가 완전히 장악당한 겁니다. 이건 뭐 기업의 신경망이 사실상 마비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교원그룹 사례는요, 사실 거대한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보지 못하는 수많은 전선에서 동시다발적인 사이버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협은 정말 전방위적입니다. 중소기업을 파산으로 몰고 가는 랜섬웨어부터 국가기관 시설을 노리는 해킹, 그리고 탐지가 거의 불가능해서 유령이라고 불리는 BPFDoor 같은 악성 코드까지 위험이 정말 모든 곳에 도사리고 있죠. 우리를 속이는 방식도 훨씬 교묘해졌어요. 이젠 뭐 이메일로 이상한 링크 보내는 고전적인 피싱은 잘 안 통하죠. 대신에 보안 필터가 잘 잡아내지 못하는 QR코드를 이용한 퀴싱 공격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무방비로 노출된 셈이죠.
여기서 제일 무서운 건요, 공격자들이 우리가 믿고 쓰는 정상적인 도구를 무기로 쓴다는 점입니다. 이걸 존재기술 활용 공격이라고 하는데요. 시스템에 원래 깔려있는 정상 기능을 악용하니까 백신이 이걸 잡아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최근에 북한 해커들이 개발자들이 많이 쓰는 VS Code의 원격 기능을 이용해서 침투한 게 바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렇게 똑똑하고 집요한 공격에 맞서서 우리는 과연 뭘 해야 할까요? 이제 예전의 방어 방식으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이제는 이에는 이, 눈에는 눈입니다. 공격자가 AI를 쓰면 우리도 AI로 맞서야죠. AI 기반 보안 관제센터 SOC로 위협을 24시간 감시하고 공격 표면 관리를 자동화해서 빈틈을 줄여야 합니다. 그리고 실전 같은 모의 해킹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고요. 특히 교원그룹 사례에서 봤듯이 내부 확산을 막기 위해서 네트워크를 아주 잘게 쪼개놓는 micro segmentation 같은 전략이 정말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생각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어떻게 막을 것인가가 아니라 어차피 뚫릴 텐데 뚫린 후에 얼마나 빨리 복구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한다는 거죠. 바로 이 사이버 복원력 확보가 새로운 전쟁의 핵심입니다.
오늘 설명을 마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조직은 공격을 그저 막을 준비만 하고 있나요? 아니면 공격을 당한 후에 다시 일어설, 즉 복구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오늘 내용이 다가오는 사이버 위협에 대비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유익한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